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편 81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81편은 주로 장막절, 추수 이후에 축제를 할 때 사용했던 시입니다. 특별히 애굽을 떠나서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출애굽하여서 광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풍성하고 만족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먼저 잘 듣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서 내 백성이여 들으라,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의 주의를 당부하는 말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너에게 경고하겠다. 이스라엘아, 나는 내가 내 말을 듣기를 바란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두 번이나 똑같은 말로 반복하고 강조함으로써 그들을 향해서 가지고 계신 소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듣지 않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이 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아멘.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 10계명의 1계명과 2계명입니다. 여기서 다른 신과 이방 신은 이방 족속들이 숭배하는 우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지 말라, 그리고 절하지 말라. 이것을 통해서 그것을 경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일한 섬김의 대상이 되기를 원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도 싫어하셔서 이를 어기면 반드시 죽이라고 한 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지 말라, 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왜냐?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시며 그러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면 그에 합당한 신실함과 거룩함을 가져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단호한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들의 역사 속에서 지극히 일시적인 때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우상 숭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가나안의 그 우상들과 주변 나라들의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라는 망하게 되고 자신들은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비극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행위는 하나님을 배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야 될 그 영광을 우상과 나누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벌을 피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계십니까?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소홀히 여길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 생각대로 제멋대로 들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듣고 싶은 말씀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세상의 소리는 믿음이 아니고 믿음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말은 어떻습니까? 나를 주저앉게 만들고 나를 낙담시키게 만들고 힘을 잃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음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능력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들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믿음과 능력과 순종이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기분이나 감정에 휘둘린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리는 성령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돈의 유혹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 분노를 조절할 수 있고 모든 시험과 그 유혹에서 넉넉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서 잘 듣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입을 열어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우리 본문 10절부터 12절까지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모든 필요를 입에 채울 음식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미새가 벌레를 잡아오면 둥지 안에 있는 그 새끼 새들은 있는 힘껏 입을 벌립니다. 입을 크게 벌릴수록 그 벌레를 먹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먹이를 가지고 왔는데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를 내는 새끼에게 먹이를 먼저 주겠습니까? 아니면 이 입을 싹 닫고 가만히 있는 새끼에게 먼저 주겠습니까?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말씀은 마치 하나님도 우리의 어미새가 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어떤 성도가 죽은 후에 천국에 도착했습니다. 천국지기가 그를 어느 방으로 인도하였는데 그곳은 멋지게 포장되어 있는 선물로 가득했습니다. 평소 때 내가 가지고 싶은 그 선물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아니, 천사지기님, 저기에 저렇게 선물이 가득 있는데 저거는 무엇입니까? 그러자 천국지기가 대답합니다. 이것들은 모두 그대에게 배달되었던 것인데 그대가 수신 거부하여서 내가 여기에 보관해 둔 것일세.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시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사장되어 버린 그 주인의 선물이 참으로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모두 알고 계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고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적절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을 준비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 입을 잘 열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은 기도할 때는 입을 크게 열지 않고 불평할 때만 입을 크게 여는 마치 청개구리와 같은 그런 민족이었다는 겁니다.
입을 크게 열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대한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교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그 광야의 긴 여정으로부터 가나안 정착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 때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초자연적인 그 기적으로 그들의 요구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필요를 구할 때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또 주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입을 크게 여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쑥 넣어주시려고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기대하며 입을 크게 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들은 더 크게 입을 벌리고 그 사람들만이 더 풍성한 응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생활은 너무나 오묘하고 너무나 깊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깊어지기 때문에 너무나 즐겁습니다. 제가 저희 청년들을 지도하면서 청년들에게 매주마다 기도 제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심방을 또 전화하면서 이번 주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되었느냐 물어보면, 목사님, 이번 주 이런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틀 전에 한 청년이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기도해 주셔서 남들이 다 가고 싶어하는 S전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추석 지나고 2주 후부터 출근하라고 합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기름진 밀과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부족함 없이 준비해 놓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언젠가는 바닥을 드러냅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그 첫 표적, 가나의 그 혼인잔치에서 볼 수 있듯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가지다가 손님들이 취하고 나면 질이 낮은 포도주를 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다가 나중에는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심지어는 자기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정말로 좋으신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더 좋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는 것과 하나님이 주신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에게 입을 크게 열라고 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그 입에 채우시는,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남이 먹다 남은 하찮은 그 부스러기가 아니라 기름진 밀과 맛있는 꿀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여러분의 기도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가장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계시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도 응답이 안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렇게 또 다듬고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렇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평 불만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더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누가 그것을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직 기도 응답이 되지 않으셨습니까? 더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저에게 이렇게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을 열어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다른 데 뜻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을 듣다가 여러분 가운데 입술에 그 범죄한 것들, 내 마음속에 이미 포기하고 있던 것들, 하나님을 불신앙했던 것들이 생각나고 기억나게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입술로 범죄하고 하나님을 불신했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회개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그 모든 생각을 아시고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신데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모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성경에는 기도에 대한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적고 간절하게 오래도록 기도하는 사람은 더욱 적습니다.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내 마음판에 새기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만큼 믿음을 확실히 드러내는 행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능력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입을 넓게 열어서 하나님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주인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입을 넓게 열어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우리 본문 13절부터 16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심판의 방법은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사 그 악한 생각대로 행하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시고 그들 자신의 사악한 뜻과 어그러진 생각에 맡겨 탐욕과 완악한 가운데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어리석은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어리석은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엔 이것이 맞는 것처럼 여겨지고 내 판단이 옳다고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화가 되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오면서 그런 실수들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내 생각에는 반드시 이게 맞는데 결국 돌아오는 것은 우리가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이 깨달았습니다.
분명 내가 보기에는 선한 뜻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돌이켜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탄식하면서까지 권하고 계시는데, 새 번역으로 13절과 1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내 말을 듣기만 했어도, 내가 가라는 길로 가기만 했어도 나는 당장 그들의 원수를 굴복시키고 내가 손을 들어서 그 대적을 쳤을 것이다. 하나님의 그 애절한 감정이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속히 저의 원수를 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패전과 그 포로 생활의 원인은 바로 범죄이고 우상숭배이고 불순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회복과 축복의 길은 회개하고 순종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적들을 치실 때 과거에 여호와를 대적했던 그 적들은 이스라엘에게 복종하는 채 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영원히 존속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대가 단순히 영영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아름다운 밀을 얻고 반석에서 꿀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진 밀과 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모든 영역에서 번영을 말한다는 겁니다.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영적인 복과 육적인 모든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하고 회개하면 놀랍고도 다양한 그 기름진 밀과 꿀을 풍성하게 주시지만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고 포기하여 멸망과 지옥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 생각대로 제멋대로 듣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듣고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